大家好，我们是
차미나미나 Girls 퀸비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퀸비즈의 리더 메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비즈의 메인 보컬 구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비즈에서 댄스를 맡고 있는 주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퀸비즈의 래퍼 노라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비즈의 막내 이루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중국인 유학생 페스티벌에 저희 퀸비즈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인데요. 우리 주하양, 작년에 여기 오지 않았나요?
네. 네, 작년에는 제가 여기 중국인 유학생 페스티벌 엠씨를 맡아서 했었는데요. 올해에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퀸비즈가 중국에서 활동하던 곡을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 청춘 호름이라는 영화의 오에스티였던 Bad Girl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啊，对，感感谢你们请我们来到本次活动，希望大家期待今后我们的表现。接下来要为大家带来一首中文歌曲，叫《Bad Girl》，希望大家喜欢，谢谢。
네, 여러분 어때요? 즐거우신가요?
你们开心吗？你们开心呢，我们也开心，谢谢。
아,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아쉽지만 저희 퀸비즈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전에 다가오는 십일월에 저희 퀸비즈 드디어 새 앨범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어, 감사합니다.
我也是，我也是。
와이니. 네, 아쉽지만 마지막 곡을 정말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 저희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세요. 변진섭 선배님의 새들처럼을 저희 퀸비즈만의 색깔로 준비해봤습니다.
一会儿接下来要为大家带来一首韩国最有名的歌曲，叫《새들처럼》，希望大家喜欢，谢谢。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아쉽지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퀸비즈였습니다.
퀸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